뉴스를 보다가 많이 들어봤을 수도 있어요. 소년법은요, 만 십구 세에 어, 해당하는 그 소년들에게 적용되는 거니까 모든 국민보다 십구 세 미만, 모든 국민 십구 세 미만, 그럼 이쪽이 더 좁잖아요. 그럼 그걸 특별법이라고 부르고 소년 사건에 대해서는 소년법을 우선 적용한다. 이런 말들을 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민법이 있다면 민법의 특별법으로서 뭐 시험에 굳이 나오진 않지만 예를 들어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에게 적용되느냐, 대한민국 국민들 안에서 상인들이 있죠. 상행위를 하는 상인들. 그럼 상인들에게 적용이 되는 것이냐 라고 한다면 그건 상법이라는 게 있어요. 자, 필요한 것만 살린다고 했습니다. 즉 민법의 좌표를 보세요. 이 정도까지를 만약에 학교에서 배웠다라고 하면 여러분 이런 선택지만 좀 보시면 됩니다. 민법은 사법이자 실체법이자 일반법이다. 그렇죠. 요 정도만 하시면 돼요. 근데 그거를 그냥 선생님이 시작부터 여러분 다 아시, 아시죠? 민법은 사법인 거 아시죠? 민법은 실체법인 거 아시죠? 요게 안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좀 설명을 더 해드렸고, 만약에 이걸 안 배웠다, 밑에 있는 이 번, 삼 번을 안 배웠다 그러면 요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요 정도는. 민법은 사법이구나. 그게 우리 교재 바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민법은 개인과 개인의 법률관계에서 발생하는 권리와 의무의 종류 및 내용을 다루는 대표적인 사법이다. 사법이다. 이렇게 사법이다 라고 나와 있죠. 그 다음 민법의 규율 대상. 그렇죠. 규율 영역이자 규율 대상인데 규율 대상이 사적인 법률관계 전반으로서 재산관계와 가족관계를 규율한다. 그러면 선생님, 재산관계가 뭐예요? 가족관계가 뭐예요? 이런 궁금증을 또 가질 수 있죠. 그건 뒤에 가서 자료 탐구를 통해서 좀 더 들여다보고요. 자, 이러면 벌써 구십육 페이지에 전반부 내용은 됐고 이제 민법의 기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한번 적어두시고 이 번 민법의 기능은요. 이것도 뭐 달달 외울 건 아닌데 이런 느낌이죠. 잠깐만, 민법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는 이제 알았는데 그 민법을 어디다 써먹냐 해서 첫 번째가 개인 간의 법률 관계를 규율하기 위해서. 선생님 이건 아까도 하셨던 얘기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냥 읽어만 볼 거고요. 밑에 가면 법의 일반 원칙을 제시한다. 아, 이것도 좀 힘들 수 있습니다. 법의 일반 원칙을 제시한다. 저 뒤에 공부, 저 뒤에 공부할 거지만 선생님이 좀 엮어 드릴 테니까 인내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제까지 어, 선생님도 육십사 강에서 삼십이 강에 반환점을 돈 이후에 다시 한번 선생님 강의를 차근차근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음, 습관은 버릴 수 없던, 없더라고요, 습관. 근데 그 습관이라고 하는 건 그냥 단순한 강의에서의 습관 이게 아니라 선생님이 강의를 통해서 추구하는 바가 있어요. 그건 어떤 거냐? 뒤에 나오는 내용이지만 미리 소개한다. 이게 선생님의 원칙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약속은 뒤에 해당되는 내용이 나오면 앞에서 이야기했다는 걸 또 밝혀드릴 거예요. 그게 바로 좀 유기적인 공부인데 그게 이런 학교 시험을 우선적으로 준비하는 이런 강의에서는 다소 여러분들이 부담스러울 겁니다. 왜냐면 아니 사 단원 배우는데 왜 육 단원 얘기를 하고 있어?
좀 그 마음 그대로죠, 여러분. <laughs> 근데 그거를 나중에 육 단원 가면 선생님이 또 한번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인내심을 갖고 한번 들어보세요. 법의 일반 원칙이라는 말이 짜 마지막 육 단원 가면 국제법에도 또 한번 등장하게 될 테니까 여기서 익혀두시면 좋습니다. 이 법의 일반 원칙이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냐? 비록 민법에 규정이 되어 있긴 한데 민법에만 통용되는 것이 아니라 법 전반적으로 어, 원칙이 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걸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 뒤에 가면 읽기 자료를 읽을 건데 신의성실의 원칙이라는 게 있고요. 권리남용 금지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 민법 제이 조의 규정인데 신의성실의 원칙 일단 뜻만 밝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권리의 행사와 의무의 이행은 신의에 좇아 성실히 하여야 한다. 너무 추상적이죠. 어, 권리를 어, 자기가 행사하는 거, 자기한테 어떤 권리가 있어요. 소유권이라는 권리가 있다. 그러면 아니 소유권, 이게 내 소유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권리 행사. 그 다음에 의무의 이행, 어, 내가 뭔가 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 의무를 직접 이행을 할 때 아, 상대방의 신의에 좇아, 신의, 그 믿음에 따라 성실히 해야 된다. 너무 추, 추상적이긴 한데 이게 법의 일반 원칙으로서 민법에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권리남용 금지 원칙, 이게 조금 더 중요해 보이는데요. 이 권리남용 금지 원칙이라고 하는 건 비록 나에게 주어진 권리지만 그 권리를 행사함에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야기될 정도의 권리 행사라면 그건 권리를 남용한 것으로서 효력을 인정하지 않겠다. 이걸 권리 남용 금지 원칙이라고 부르고 이게 민법에 들어가 있는 법의 일반 원칙으로서 기능을 한다. 말이 어렵죠. 그러니까 좀 사례를 들어보셔야 되는데 그 사례는 어디 가서 정리할 거냐면 어, 뒤에 또 읽기 자료 나오니까 정리할 거고, 일단 요 두 개만 좀 정리를 해볼까요? 이번 강 완강 코드로 준비를 했습니다. 보여주세요. 띠링. 민법의 기능을 정리합니다. 근데 여기 신의성실의 원칙과 권리남용 금지 원칙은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정도까지는 써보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추상적일수록 너무 추상적이니까 이게 도대체 뭐야? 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직접적으로 쓰는 것이 아주 효과적인 방법일 수 있는데 이 신의성실의 원칙과 권리남용 금지 원칙 뒤에 나오니까 또 한번 그 나올 때 반가움을 느끼려면 지금 익혀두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는 것을 이번 강 완강 코드로 삼겠습니다. 자, 이러면 벌써 구십육 페이지 나와 있는 민법의 의미와 민법의 기능까지 됐는데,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우리 교재에. 이거 다 읽었고요. 민법의 기능, 개인 간의 법률 관계를 조율한다.
뭐 조율한다, 뭐 규율한다. 근데 이제 조율이라고 하는 건 튜닝이라고 읽으시면 되죠. 튜닝, 튜닝. 어, 선생님도 뭐 악기를 잘 다루지는 못하지만 악기를 몇 개 갖고 있는데 예를 들어 기타다. 기타에 좋은 소리가 나오기 위해서는 튜닝이 필요하죠. 튜닝. 어, 튜닝. 그런데 만약에 어떤 음을, 도음을 치려고 했어요. 도음은 C음을 치려고 땡 쳤는데 어, 평상시 같지 않아요. 그럼 그 줄을 좀 당기거나 느슨하게 해서 아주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걸 바로 조율한다. 주로 재산관계 한번 표시해 보시고, 재산관계, 그 다음 가족관계를 규율한다. 개인 간의 법률관계를 조율하고 이와 관련된 갈등을 해소하도록 하는 것의 근거가 되는 것이 바로 민법이다. 그럼 재산관계에 뭐가 있나요? 뒤에 볼 거고요. 법의 일반 원칙을 제시한다. 신의성실의 원칙, 권리남용 금지 원칙 등 법의 일반 원칙이 규정되어 있는데 법적 생활관계 행위 기준을 제시한다. 여러분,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참 이거 한 번만 좀 곱씹어 보면 무시무시한 얘기일 수도 있어요. 법적 생활관계 행위 기준 제시. 선생님이 이걸 어떻게 들여다보냐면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모든 생활관계가 다 법에 해당하는 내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보여드렸잖아요. 법의 무지는 용서받지 못한다. 그럼 법을 잘 알아야지 음, 라고 자기가 각오했다고 칩시다. 그래서 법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근데 오히려 법 공부를 한 사람들이 법대로 하자 이런 얘기를 잘 안 쓸 거거든요. 모든 사람이 그러지 않지만. 왜 그러냐면 선생님 주변에도 법전공자들이 많으니까 그냥 이제 뭐 가끔씩 만나서 이야기 나눌 때 보면 야, 그거 안 되면 다 법으로 해. 안 되면 법으로 해. 다 이렇게 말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법으로 해라는 말을 더 안 써요. 왜냐면 이 법으로 한다라고 하는 건 소송 절차를 거친다는 건 그만큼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 수도 있고 생각처럼 자기의 억울함이 쉽게 풀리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인간관계가 다 법률관계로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어쨌거나 그런 인간관계 중에서 법적 생활관계가 형성이 된다면 그땐 정말 법으로 해결을 해야 되겠죠. 그럴 때 개인 생활에 있어서 어, 야, 돈을 빌려줬는데 친구가 돈을 안 갚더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인간적으로 호소할 수도 있고 집에 직접 찾아가는 경우도 있고 따로 연락을 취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안 갚는다 그러면 정말 법의 영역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제 법의 영역으로 간다 그러면 친구가 돈을 왜 안 갚았나 이런 뭐 어떤 의도보다는 진짜 약속된 날짜에 갚지 않았다라는 그 결과를 보고 갚도록 만드는 이 국가의 힘을 통해서 우리가 권리를 실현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돈을 갚아야 되는 건가 갚지 않아도 되는 건가? 우린 당연히 돈을 갚아야 된다고 봅니다. 그 왜 그러냐? 그게 바로 민법에서의 기능이죠. 돈을 갚도록 한다. 그거 다 민법에서 나와 있는 표현들이니까요. 이 내용까지 정리가 된 뒤에 바로 뒤에 가면 신의성실의 원칙.
어, 신의성실의 원칙은 당장 나와 있는 거 그대로만 좀 이해하시면 돼요. 권리행사와 의무 이행에서 신의와 성실로 행동해야 한다는 사법상의 대원칙이다. 너무 어렵죠, 여러분. 그래서 이 신의성실의 원칙을 좀 구체화하는 여러 가지 원칙들이 따로 있는데 얘도 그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신의성실의 원칙이 대원칙인데 그중에 권리남용 금지 원칙도 도출할 수 있는데요. 겉으로 보기에는 권리행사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공공의 복리, 쉽게 말하면 우리 모두의 행복과 이익 줄임말인데 거기에 반하기 때문에, 거기에 위반되기 때문에 정당한 권리행사로 볼 수 없는 경우 그에 따른 법률 효과도 발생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의미하는데 얘가 나와 있죠. 악취가 난다는 이유로 축산농가의 차량이 다니지 못하도록 자기 소유의 도로를 파헤쳐 두고 이는 소유권을 행사한 것이므로 위법성이 없다고 항변하더라도 이 주장은 권리남용 금지 원칙에 따라 인정되지 않는다. 캬, 여러분, 그 선생님은 여기 네 글자만 읽자마자 갑자기 코, 코끝에서 뭔가 <laughs> 계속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이거는 경험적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축산농가, 와, 이거 엄청납니다. 선생님 고향 그 제주도에 선생님 마을에도 축산농가가 있는데, 그럼 이런 겁니까? 예를 들어 여기 축산농가가 있어요. 뭐 돼지를 키울 수도 있고 소를 키울 수도 있습니다. 여기 이제 농장이 있어요. 농장으로 진입하는 이렇게 출입구가 있는데, 예를 들면 갑이라는 사람이 이 땅을 소유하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계속 왔다 갔다 하고 뭐 소 싣고 나르고 막 분뇨 냄새, 아 이게 또 좋게 말해서 구수하다고 하지, 이거 옆에 사는 입장에서는 아 쉽지 않죠, 참아내기가. 그래서 이게 내 땅이니까 이 막 구덩이를 파버린 거예요. 아니 내 땅에 내가 구덩이를 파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기에는, 즉 자기의 소유권을 그냥 행사했다고 하기에는 여기를 구덩이를 파버리면 축산농가는 이쪽에 드나들지 못한다 라고 할 때 그때 권리 행사처럼 보이지만 권리를 남용한 것이다 라고 한다면 이건 잘못된 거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권리남용 금지의 원칙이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여러분 육 단원 가서 국제법에서도 이걸 배울 텐데요. 국제법에서도 법의 일반 원칙으로서 신의성실의 원칙과 권리남용 금지 원칙을 제시한다 할 때 다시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료탐구, 우리나라 민법의 구성. 야, 이거는요 여러분, 선생님이 지금 현재 교육과정에 해당하는 거 우리가 취할 것만 취하고 뭐 버릴 건 버린다, 이제 버린다는 느낌보다는 좀 읽고만 넘어간다 그래서 완급 조절이 필요한데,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칠 거예요 당장. 여러분 이게 대학 가서 만약에 법학을 전공한다 그러면 <laughs> 총론 이거 최소 한 학기고요. 재산법, 물권, 채권 이거 물권만 최소 한 학기 혹은 뭐 두 학기 이렇게 배우는 내용인데, 이거를 지금 다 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민법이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이 민법의 내용이 어떤 게 있냐. 원래 민법은요, 민법 전이 있습니다. 민법 전에 조문이 천백십팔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천백십팔 개를 전부 다 외우면 민법 공부를 잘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외운다고 외워지지도 않고요. 그리고 그냥 그 외운다고 해서 법을 잘한다라고 말하기도 좀 힘든데, 우린 그 중에 일단 기본적으로 총칙, 민법 총칙과 거기서도 이제 아주 기본적인 것들, 그 다음에 물권과 채권에서도 아주 기본적인 것들, 특히나 이 물권 파트도 부동산 파트가 빠졌기 때문에 그냥 뜻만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채권도 있어요. 그 다음 가족법에 보면 친족편과 상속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첫 번째 민법 제, 어, 민법 제일 편에 총칙이 있는데요. 민법 전반에 걸쳐 적용되는 기본적인 규정. 이게 법이라고 하는 게 크게 보면 또 이제 큰 두 줄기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독일 쪽의 라인을 따라가느냐, 뭐 영국, 미국 쪽의 라인을 따라가느냐, 이렇게 크게 보면 두 줄기가 있거든요. 독일과 프랑스 쪽을 따라가는 대륙법, 영미법 이렇게 구분하는데, 그건 다 암기할 게 아니라 일단 대륙법의 특징, 이제 우리도 그 대륙법의 전통을 이어받다 보니까 대륙법의 특징은요, 뒤에 나오는 이야기들 중에 공통적인 걸 앞으로 뺍니다. 이런 정리를 상당히 잘해요. 그래서 총칙, 그래서 앞으로 쑥 뺀 다음에 민법 전반에 걸쳐 적용되는 것들을 미리 규정을 하고, 그 다음에 가서 물권이며 채권이며 친족 상속을 규율하는 모습인데요. 여기서부터 안 읽히죠. 자연인. 아, 선생님 저 자연인 티비 나오는 거 봤어요. <laughs> 자연인. 아, 여러분, 아, 티비 나온 거 보셨습니까? 자연인. 저 산에 가서 말 그대로 자연을 벗삼아. 그렇게 살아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갑자기 선생님이 강의 도중에 어, 자연인? 나도 저렇게 살 수 있나? 한 일 년 동안 어디 산에서 그래 자연을 벗삼아 살아보고 싶긴 한데, 그건 자연인, 그 자연인이 아니고요. 여기는 그냥 말 그대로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냥 사람. 사람. 그럼 법인은 뭔데요? 사람처럼 살아 숨쉬는 존재가 아니지만 법적으로 사람처럼 취급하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걸 법인이라고 부르고요. 이 법인에는요, 여러분들이 법인이라고 하면 가장 익숙할 만한 게 오히려 회사보다는 학교일 수 있어요. 학교? 어, 잠깐만, 학교, 학교가 왜 법인이지? 학교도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무슨 무슨 재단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특히나 이 강의 보는 친구들 중에 사립학교 다니는 친구들이 있다면, 아, 맞아요 선생님, 저희 학교가 무슨 무슨 재단이에요. 그 재단도 법인입니다. 회사는요? 회사는 대표적인 사단법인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다 알 필요는 없고요. 이게 정말 필요하다 그러면 선생님이 다 적어드렸겠죠. 근데 그냥 아, 민법에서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될 수 있는 존재는 자연인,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법인이 있구나.
권리능력, 자, 이 권리능력, 이 권리능력은 뒤에 가서 하지 않고 이번 강에서 끝을 내겠습니다. 권리능력. 여기 보니까 능력, 능력 붙은 게 몇 가지가 보이는데 일단 능력 중에 시작이 바로 권리능력입니다. 그러면 권리능력의 뜻, 권리능력이 있어야 말 그대로 권리도 가질 수 있고 의무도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권리능력이 없다라고 하면 권리와 의무의 주체조차 될 수 없습니다. 그럼 선생님, 사람, 사람 중에 권리능력이 없는 사람이 있나요? 그러진 않고요. 그냥 사람이라면 권리능력이 있는 거예요. 왜? 권리능력이라는 말은 자연인의 경우는 출생부터 사망까지 권리능력을 갖습니다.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그냥 권리능력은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될 수 있는 지위 또는 자격을 이야기하는데 이 권리능력에 자연인, 법인 이렇게 있다고 했죠. 자연인은 출생부터 사망에 이를 때까지, 즉 생존하는 동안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출생이 언제부터고 사망이 언제까지, 언제 사망한 것으로 보는가, 여기서도 좀 많은 이야기들을 혹시라도 정리할 수 있긴 한데 그냥 살짝만 보여드리면 출생, 모체, 즉 엄마 몸 밖으로 태아가 전부 노출될 때부터 이때를 민법에서 출생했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 태아가 엄마 몸 안에 있을 때, 그러니까 뱃속에 있을 때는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될 수 없는 게 원칙이고요. 전부 노출된 때부터 어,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될 수 있는, 즉 권리 능력이 생기고, 사망, 사망은 심폐기능이 정지하면 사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뭐 뇌사가 맞냐, 뭐 심폐사가 맞냐 이런 논쟁은요, 오히려 좀 다른 과목에서 하는 편이고요. 우린 지금 법을 기준으로 하는 거고, 특히나 민법 공부하니까 민법에서는 아 그렇구나, 심폐기능이 완전히 멎었을 때를 사람이 사망한 것으로 어, 보는구나. 그래서 전부 노출부터 심폐기능 정지 때까지 요때를 자연인이 권리 능력을 갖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법인은 그냥 아, 법적으로 사람처럼 취급되는 존재가 있고, 이 법인은 어떤 의미가 있을 거냐면 오히려 저 뒤에 가면 우리가 상속을 배우게 돼요. 상속 배울 때 법인은 상속받을 수 있는 법정 상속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나중에 또 한번 강조하게 될 건데, 그러니까 사람, 사망한 사람의 가족 중에 순위에 따라서 법정 상속을 받는 거지, 그 사람이 예를 들어 어떤 회사의 회장이었다. 그럼 그 회사의 어, 회장님이 돌아가실 때 그 사람의 재산을 회사가 법정 상속받느냐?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자연인보다 법인이 누릴 수 있는 권리의 범위가 좀 더 좁다는 느낌이랄까? 음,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행위 능력은 뒤에 가서 자세하게 설명을 할 겁니다. 각종 기간, 그 다음 소멸시효. 야, 이 소멸시효 여러분, 이 소멸시효라고 하는 건 권리라고 하는 것도 무궁무진하게 인정될 수 있는 건 아닐 수 있구나. 그러니까 그 권리가 소멸되는 시효가 존재하는데요. 이 소멸시효에 대한 규정도 민법 총칙에 나와 있다. 근데 이런 게 좀 더 의미 있는 팁 아닐까요? 선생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데 행사할 수 있는 기간 동안에 행사하지 않았을 때 권리가 소멸될 수 있는 어, 그런 제도가 있다면 이걸 바로 소멸시효 제도라고 하는데, 이게 법의 이념 중에 무엇과 관련이 있을까라고 한다면 딱 표시해 보세요. 법적 안정성과 관련이 있다. 법적 안정성. 이런 것도 잘 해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대로 얘기하면 법의 이념을 설명할 때 법적 안정성 설명하면서 이걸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와서는 다시 한번 좀 연결고리를 찾아보시고, 재산법에 보니까 물권이 있고 채권이 있습니다. 지금 교육과정은 이쪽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물권은 물건에 대해서 갖는 권리죠. 물권. 물권은 우리 민법에 딱 여덟 종으로 그냥 규정되어 있어요. 이걸 좀 어려운 말로 물권 법정주의라고도 부르는데, 그 여덟 가지 종류의 소유권, 점유권, 저당권. 아, 이 저당권도 좀 말이 어렵죠. 이 저당권이라고 하는 건 뭐 특히나 이 부동산, 과거처럼 부동산을 했으면 여러분 저당권도 좀 익혀두셔야 될 건데 그냥 지금은 이렇게만 생각할게요. 누군가 집을 갖고 있어요. 집. 집을 갖고 있는데 그 집을 담보로 돈을 빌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 나한테 집이 있으니까 이 집을 믿고 돈을 빌려달라. 그러면 내가 혹시라도 약속된 날에 못 갚게 되면, 못 갚게 되면 이 집을 팔아서라도 돈을 받아갈 수 있도록 권리를 설정해 주마. 이게 바로 저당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동산을 비롯한 물건에 대해 갖는 권리를 물권이라고 부르고, 채권은 채권과 채무에 대한 내용. 그러니까 이 채자가 원래는 빚 채자거든요. 빚 채자. 그래서 이 채, 빚 받을 권리, 빚 갚을 의무, 요 정도로만 잠깐 소개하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계약과 불법행위 등이 이쪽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다음 강, 다다음 강 계속 이어지는 내용일 거고요. 그 다음 친족, 혼인, 이혼, 친권, 입양 등. 그 다음 상속, 뭐 유언과 상속 등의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만 더 설명해 드리고 이번 강은 그냥 문제 안 풀고 다음 강에 이어서 갈 건데요. 선생님, 이게 뭐 그렇게 다 중요한 거길래 이걸 하나둘씩 다 깨알같이 알아야 됩니까? 앞으로 나올 내용들의 예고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동산 파트가 빠졌으니까 이쪽은 그렇게까지 암기할 건 아니지만 계약과 불법행위라는 내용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음 강에서는 이 내용이 안 나오지만 다다음 강부터 계약이 언제 성립하고 어떻게 계약 성립하려면 성립 요건이 필요하며, 그 다음에 또 계약이 성립되었을 때 어떤 각종 권리와 의무 관계가 생기며, 채무라고 하는 거, 계약을 맺어서 누군가에게 의무가 생기는데 그걸 제때 이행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행하지 못했을 때 그걸 채무 불이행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럼 채무 불이행을 또 어떻게 처리하게 되는지, 불법행위는 어떤 뜻이냐? 지금 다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불법행위 예고편이랄까? 사고가 났습니다. 예를 들어 교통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누군가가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힌 거죠. 그럼 당연히 손해를 배상해야 되는데 손해배상을 하는 이유가 뭘까를 고민해보면 고의 또는 과실로 타인에게 손해를 입혔기 때문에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 라고 할 때 그걸 불법행위 이렇게 부릅니다. 고의 또는 과실로 타인에게 손해를 입힌 걸 불법행위라고 부르고요. 예를 들면 이 불법행위, 그렇죠. 사람이 다쳤다. 사고를 내어서 사람을 다치게 하였다. 그것도 불법행위가 되죠. 근데 이 불법행위는요, 상당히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해당되는 내용 설명할 때 또 두 시간 정도 충분히 들여서 차근차근 이해를 시킬 거고요. 밑에 친족, 아 선생님 친족, 친족, 친척이랑 같은 개념인가요? 저희가 설이나 뭐 추석 이런 명절 때 친척들을 보는데 친척이 바로 친족인가요? 음, 일상생활에선 친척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우리 민법에서는 친족의 범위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친족이라는 관계가 어떻게 형성될까? 가만히 들여다보면 혼인이라는 게 있죠. 그럼 혼인했다가 뭐 이혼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친권이라고 하는 건 미성년 자녀에 대해서 부모가 갖는 권리와 의무를 친권이라고 부르고요. 어떤 방식으로 입양할까? 이런 내용들이 여기 친족편에 적혀 있는데 이 내용들은 다 우리가 소개를 할 겁니다. 상속편, 유언, 그 다음에 법정 상속 이런 내용으로 마지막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면 분석된 내용까지를 여러분이 읽었을 때 뭐 다양한 얘기들이 나와 있죠. 뭐 민법이 천구백육십 년부터 시행돼서 현재까지 수차례 개정되어 왔는데 주로 가족관계 개정이 많았다. 이건 어 좀 양성평등의 사회적 분위기에 맞물려서 나와 있는 것처럼 법정 상속분의 남녀 균등 분할, 그 얘기는 예전엔 달랐다는 얘기인가? 네, 그렇습니다. 달랐습니다. 아들과 딸이 받는 게 달랐는데 이젠 함께 받죠. 똑같이 받죠. 그 다음 호주제가 폐지되었다. 호주제가 폐지되었다. 가부장제의 좀 핵심적이었던, 그러니까 집주인이 따로 있었어요. 호주. 나머지는 이제 호주에 이렇게 어 좀 종속되어 있는 것 같이 보였던 이 호주제가 폐지됨으로써 양성평등 혹은 뭐 가족관계에 좀 평등함을 이루게 되었다까지 정리하시면 구십칠 페이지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 다음 강에서 정리할 내용은요, 민법의 기본 원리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강에 배운 내용과 이어서 쭉 정리하시는 게 좋을 거고요. 문제풀이도 뒤에 가서 이어 갈게요. 긴 시간 고생 많았고 다음 강에서 또 웃는 얼굴로 만나죠. 최적이었습니다. 안녕!